가자 친구야, 달리고 달려라 자유를 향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리배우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시각 일곱 시 사십 분이고요. 어제 차차 타고 집에 들어가고 나서 영상 편집하고 아우 간만에 또 뻗었네요. <laughs> 아우 컨디션 역시 어제 진짜 어, 열 몇 시간을 눈 뜬 상태로 있다 보니까 어우, 죽겠더라고요 간만에. <laughs> 그래가지고 좀 쉬었습니다. 쉬다가 저녁에 나왔고요. 수요일은 제가 잘 못타요. <laughs> 희한하게 요즘 좀 수요일이 이상하더라고요. 잔업 없는 날인데 저한테는 자꾸 콜 없는 날이에요. <laughs> 희한하네. <laughs> 아 그리고 카카오 프리미엄 기사 지원을 했는데 그동안 족족 연락이 없다가 이번에 드디어 연락이 왔습니다. 아, 연락이 와가지고 밴드 초청이 됐고요. 내일 세 시 반인가? 어, 인터뷰가 예정이 돼 있어서 오늘은 진짜 좀 일찍 들어가려고 합니다. 네, 내일은 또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 조금 일찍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뭐 도와줘야죠. 뭐 콜들이 항상 뭐 뜻대로 됩니까? <laughs> 대리는 항상 운빨 아닙니까? 운빨. 운백 대리. 예, 그렇습니다. 어제도 보니까 그렇게 또 상황이 좋지는 않았는데 저도 어제 일찍 시작하고 나서 잘 됐던 것 같아요. 아, 인천 지금 삥은 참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딱히 손 가는 건 없는데 일단 여기서 조금 대기하다가 또 장수동이나 만수동 쪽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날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아 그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 한 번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해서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간 아홉 시 삼십구 분이고요. 먹같네요 정말. <laughs> 진짜, 진짜 힘들다 진짜. 손이 안 가, 손이 안 가요. 결국에는 피크 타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이제 출발을 합니다. 에휴, 모르겠습니다. 자곡동 가는 거고요. 자곡동 육만 칠천 원인데 자곡동 가면 끝나겠네요, 피크타임은. <laughs> 일단은 자곡동은 빨리 움직여서 강남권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한 골 더 타봐야죠. 오늘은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네, 요렇게 찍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만 찍어도 좋겠다, 씨. <laughs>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열 시 삼십삼 분 도착을 하자마자 어, 오자마자 여기 앞에 버스 타고 수서로 올라가다가 수서역에서 이 콜 잡았습니다. 타다콜이고요. 망포동 가는 거. 요거 빨리 이동해서 아, 바로 연계는 됐네요. 그래 빨리 이동해서 수원 망, 또 오랜만에 수원 들어가는데 아, 이따가 일단 수원 망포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버스 타가지고.
지금 시각 열한 시 삼십삼 분이고요. 아, 바로 송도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내리자마자 잡았는데, 아, 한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가지고 여기서 빨리 뛰어왔습니다. 아, 뛰어왔댄다. 킥보드 타고 왔고요. 여기 손님 바로 앞에 계셔가지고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계는 잘 되네요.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열두 시 삼십 분이고요. 여기 동춘동이죠, 동춘동. 송도 파크자이 아파트, 새로 지은 아파트죠. 여기는 라마도 쪽으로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라마다 쪽으로 움직이면은 거기는 이 시간에는 아직 콜이 나오니까요. 일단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오줌 한 번 못 싸고 물 한 모금 제대로 못 마실 정도로 겁나게 아홉 시 반에 조금 넘어서 첫콜 타, 아니지, 아홉 시 사십 분이었나? 아무튼 그때 첫콜 타고 그 이후로 계속 어, 콜 타러 움직이고 연계 돼가지고 물 한 모금 제대로 못 마시고 지금 인천으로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얘는 본능이죠. 또 복귀 콜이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게 사만 원짜리가 있길래, 여기 또 여-, 여자 손님이셨는데 남자분이 법인카드로 불러주신 거를 어, 그, 그건 thank you고 <laughs> 뭐야, 팁 만 원을 또 꼬기꼬기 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섞어서 또 감사하다고 줬습니다. 예, 오만 원짜리 콜을 잡고 온 거네요. 순식간에 그래도 십육만 원, 십육만 원 조금 넘게 벌었네요. 일단은 지금 이십만 원은 어, 매출 이십은 채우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뭔가 탐탁치가 않네요. <laughs> 일단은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한 시 팔 분이고요. 아, 오늘도 집에 가기 글렀네요. <laughs> 일찍 들어가기 글렀네요. 어, 지금 콜을 하나 잡았는데 일산 탄현동 가는 거고요. 어, 이 케이디 여기는 참 그래도 단가는 괜찮게 주네요. 사만 오천 원짜리 고요. 어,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첫 차각인가 싶네요. 일단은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두 시고요. 여기 일산 탄현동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 새로 지은 아파트인가봐요. 푸르지오 아파트. 또 여기 손님이랑 아주 열띤 토론을 하고 왔습니다. 어, 요즘 젊은 세대는 어떠한 생각을 갖고 사는가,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 열띤 토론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토론 재밌게 하고 왔다고 <laughs> 오만 원 주셨습니다. 예, 팁 오천 원 받았고요. 일단은 그게 중요한 것도 있지만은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또 중요하지만은 이제 살아서 인천으로 복귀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아니면 여기서 기사님들 계시는 대로 조인 조인 하러 가던가. 위로 올라가면 야당동인데 야당동 한번 가볼까요? 아이씨, 그것도 아닌 것 같고 <laughs> 모르겠다. 일단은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서 돌아가야죠. 어떻게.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세 시 이십육 분이고요. 아까 그 탄현동에서 탄현 이지구까지 걸어왔는데 셔틀 해가지고 라페 쪽으로 나가서 뭐 셔틀 타려고 했는데 마땅치 않더라고요. 기사님들이 안 계셔가지고. 그래서 한 분 계셨는데 그 한 분이랑 해가지고 또 마침 서울택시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서울택시 타고 예, 지금 합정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합정. 어, 합정이라고 지금 뭐 콜이 있나요? <laughs> 일단은 복귀콜은 잡아야 되니까 멀리서 부천 인천콜 뜨면은 어떻게든 잡고 가겠습니다. 여기 내리자마자 양평동에서 아 양평동에 있는 주안 똥콜이 왜 들어왔는지 이만 원짜리가 들어오더라고요. 아이, 그건 못 가겠죠. 그래서 빨리 여기서 콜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헤헤. 네, 지금 시각 다섯 시 반이고요. 저는 이제 영등포로 왔습니다. 어, <laughs> 마무리 영상 찍으려고 음, 켰습니다. <laughs> 아, 콜이 없어요. 아, 진짜 없네요. 아까 암사동 삼만 원을 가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했는데 집이랑 너무 멀어지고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아, 지치고 해서 <laughs> 도저히 못 갔고 지하철 타려고 여기 영등포로 왔습니다. 예, 인천 급행 가는 첫차가 움직여서요. 그거 타고 네, 그래가지고 이제 첫 차를 타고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다들 많이 보셨나요? 아우, 정말 피곤하네요. 오, 눈이 너무 뻑뻑한데 오늘은 이제 카카오 대리 프로기사? 아, 인터뷰가 있는 날인데 아, 좀 일찍 들어가지고 잘라 그랬는데 아, 탄현을 가가지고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탄현 간 거 이후로는 지금 콜을 못 잡고 그리고 한 세 시간은 있었네요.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진짜 일산은 웬만해서 걸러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시 넘어가서부터는 아예 길바닥에 <laughs> 콜이 없어요. 콜이 일도 없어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 없는 거죠. 있긴 있었는데 제 주변에 없는 거예요. 택시 타고 쏠만한 것도 없었고 인천 복귀 콜이면은 아니면 부천 가는 콜이었으면 튀튀할 텐데 아, 제가 진짜 마포랑도 안 맞는 것 같아요. 마포에서 제대로 된 콜을 타본 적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었고 <laughs> 마포, 일산 좀 안 맞는 데만 골라서 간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아홉 시 사십 분에 첫 콜 탄 거 이후로 계속 연계가 돼가지고 음, 잘하면은 그래도 이십오만 원은 할 수 있겠다 했는데 네, 이십오만 원보다 딱 제 목표액 이십만 원 이상은 조금 채웠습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또 열심히 타면 되잖아요. <laughs> 오늘 또 열심히 타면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대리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